국립 희리산 해송자연휴양림, 해송숲속 영화제, 개최 희리산 자연휴양림 야영장, 국립자연휴양림관리소 제공는 연합뉴스, 대전는 연합뉴스, 유. 위주 기자는 피톤치드 향기 가득한 국립 희리산 해송자연휴양림 숲속의 가족, 연인, 친구와 함께할 수 있는 영화관이 반짝 문을 연다. 산림청 국립자연휴양림관리소는 충남 서천 희리산 자연휴양림에서 오는 이십칠, 이십구일 팔월 삼, 사일까지 모두 오일, 일일 일 회 간 해송숲속 영화제를 연다. 이천십오 년 시작돼 지난해에 이어 세 번째로 열리는 해송숲속 영화제는 국립자연휴양림관리소가 서천군 미디어 문화센터 소풍와 함께 무더운 여름 휴양림을 방문한 고객과 지역 주민을 위해 마련한 기획 프로그램이다. 휴양림 해송숲속 잔디밭에서 진행하는 이번 행사는 해당일 하루 일 회 오후 일곱 시에 시작된다. 휴양림 방문객이면 누구나 무료로 영화를 즐길 수 있다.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영화가 상영되며 이에 필요한 시스템과 장비 등은 서천군 미디어 문화센터 소풍에서 지원한다. 정영덕 국립자연휴양림관리소장은 여름 휴가철을 맞아 마련한 기획 행사에 고객과 지역 주민들의 많은 참여를 바란다 고 말했다. 영화제 문의는 희리산 해송자연휴양림 전화기 공사일 구오삼 이이삼공로 하면 되고 상영될 영화는 당일 현장에서 확인할 수 있다. 와이이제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오일 여덟 시 오십육 분 송고.